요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이 사람의 위쪽 있죠. 얼굴 쪽, 그거를 cranial이라고 합니다. 혹은 superior. 이거 되게 중요해요. Cranial이 더 잘 나와요. 그러면 머리 쪽은 cranial, 그 밑에 쪽은 뭐라고 하냐? Caudal이라고 합니다. Caudal 혹은 inferior. 예, 꼭 외우셔야 돼요. 자, 그리고 하나의 이제 뼈를 봤을 때, 이거 이제 부분적으로 봤을 때 제가 뼈 하나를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자, 여러분이 뭐를 상상하든 이거는 뼈입니다. 이 뼈에 이거 이제 골두, 머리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머리 쪽을 뭐라고 하냐면 proximal이라고 합니다. Proximal. 그리고 끝에 부분, 끝나는 부분을 distal이라고 해요. 이건 이제 부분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람 이렇게 봤을 때 바깥쪽이죠. 이쪽은 바깥쪽이고 이렇게 들어오면 사람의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을 말하는 거는 lateral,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를 medial이라고 합니다. 요거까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Cranial, caudal, proximal, distal, 바깥쪽으로는 lateral, 안쪽으로 medial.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anterior, posterior도 있는데 여기 앞쪽이 anterior, 뒤쪽이 posterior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Anterior, posterior 안 써놨는데 너무 약간 기본적인 거라 예. 쓰고 싶으시면 anterior, posterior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촬영 그 방향에 따른 그 단어도 있는데 axial이라는 건 뭐냐면 일단 그냥 각도를 봤을 때 이게 X선 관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쏘잖아요. 뭐 이렇게 쏠 때도 있고, 혹은 여기서 이렇게 쏠 때도 있고. 그래서 이게 detector로 봤을 때 일단 위로